고쟁이 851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정사각형 두 개가 있고 AB-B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을 때 A제곱 B랑 BA제곱을 뺀 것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식을 조금 보기 좋게끔 바꿔보면, 자, 이 자리에다가 양변에 A를 왼쪽에다 곱해봅시다. 그럼 그 결과가 지금 A에 0, 1, 0, 0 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지금 A제곱 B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A제곱 B가 만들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도 똑같은 짓을 한번 해보면 여기다가 곱하기 A를 했을 때 그 결과치가 어떻게 되냐면 0, 1, 0, 0의 오른쪽에 A가 생겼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, 문제수 구하라고 마이너스 BA제곱이 여기서 생겼죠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계산 결과가 결국에는 A제곱 B 마이너스 ABA고요. 그 다음에 이 계산 결과는 ABA의 마이너스 BA제곱이기 때문에 위아래를 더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A제곱 B 마이너스 BA제곱이 나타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계산 결과는 위아래를 더하시면 되겠다. 그래서 A에 0, 1, 0, 0이랑 그 다음에 0, 1, 0, 0에 A랑만 계산하시면 되겠죠. A는 지금 모두 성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만 진행을 하시면 이 계산 결과가 0, 3, 0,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